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4 시작합니다. 광명시가 대한민국 지방정부 기후적응 선언식에 참석했습니다. 대구시가 지역의 오랜 숙원 사업이던 대구명복공원 현대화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충청북도가 8조 원대의 정부 예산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북도가 경북 항공우주산업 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2023 국제섬포럼인 여수가 개최됐습니다. 현 정부의 국가균형 발전을 총괄할 지방시대위원회가 지난달 출범한 데 이어 광주 전남 시도 지방시대위원회 출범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잼버리 파행으로 지방정부에 대한 근거 없는 불신 여론이 일고 있어 자칫 대형 현안 사업으로 불통이 튀지 않을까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방 분권과 균형 발전을 위한 이른바 지방시대 특별법에는 각 시도의 지방시대위원회를 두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역별 현안 사업에 대해 각 시도위원회가 심의 의결한 뒤 주요 장관들이 위원으로 돼 있는 지방시대위원회에서 최종 결정하는 구조입니다. 광주광역시는 위원회 구성을 위한 조례 개정을 추진하고 있으며 다음 달 안에 광주위원회 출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도 조만간 위원 위촉 절차를 마무리한 뒤 늦어도 10월 초 위원회를 출범시킬 계획입니다.
지방시대에 즈음해서 그나마도 정책적으로나 여러 면에서 낙후된 광주 전남에서 지방시대 관련한 포럼을 지금 6번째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방시대위원회가 첫 발을 내딛자마자 암초를 만났습니다. 바로 잼버리 파행입니다. 전북도에 대한 비판이 커지면서 지방정부 전체에 대한 역량 불신으로까지 불똥이 튀고 있기 때문입니다.
새만금 잼버리에 대한 반발 또는 지방 사업의 실패에 대한 반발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점점 커져가고 있다는 겁니다. 수도권 사람들이 지방에 왜 우리가 돈을 써야 되느냐.
하지만 예산과 권한 대부분을 중앙정부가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현재의 대형 국가사업 시스템을 점검하는 게 우선이라는 지적입니다. 주무부처인 여성가족부뿐만 아니라 국비 투입을 결정한 기획재정부 국제행사심사위원회 등도 제 역할을 하지 않았다는 문제가 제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방시대위원회와 시도위원회가 분권정책과 균형발전 사업을 차질 없이 수행해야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광명시가 전국 지방정부와 함께 지역 중심의 기후위기 대응에 선도적으로 나섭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대한민국 지방정부 기후적응 선언식에 참석해 광명시 우수정책 사례도 발표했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이 30일 대한민국 지방정부 기후적응 선언식에 참석해 기후적응 실천 선언문을 낭독하고 광명시 우수 정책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이날 박 시장은 전국 19개 기초지방자치단체장과 선언문을 공동 낭독하고 기후위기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진 정책 발표에서는 광명시가 탄소 중립에 대한 시민 인식을 확산하고 모든 시민의 탄소 중립 활동 참여를 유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기후적응 사회 구축을 주제로 시가 추진하고 있는 정원도시, 기후의병, 탄소중립 포인트제 등도 소개했습니다. 한편 이번 선언식은 2023 유엔 기후변화협약 적응 주간 연계 행사로 환경부와 유엔 기후변화협약이 공동으로 세계 각국의 기후위기 대응책을 공유하는 국제행사입니다. 올해 유니세프로부터 아동 친화 도시를 인증받은 마포구는 다양한 행사를 마련하는 등 어린이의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통합적 아동 놀이문화 축제인 마포 신비놀이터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26일 마포구민체육센터에서 통합적 아동놀이문화축제 제2회 마포 신비놀이터가 개최됐습니다. 마포 영유아 통합지원센터가 주최 주관한 이번 행사는 어린이와 학부모 등의 관람객과 예술인 등 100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이날 어린이들은 옛날 놀이활동, 세계 전통놀이, 보드게임 등 다채로운 체험활동을 즐기고 캠페인 등에 참여해 잠재력을 마음껏 발산할 수 있었습니다. 또 어린이 버블쇼와 마술쇼 등 화려한 볼거리로 즐거움이 가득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지난 7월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 인증을 받은 마포구는 어린이들을 위한 이번 축제와 함께 모두가 충분한 권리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 계속해서 힘쓸 것입니다.
20, 30대 청년이라면 항상 하는 고민이 있죠. 바로 취업 고민인데요. 이분들을 위해 마포에서 종합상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마포 청년나루에서 1:1 원스톱 종합상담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무료 적성검사부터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마포 청년나루가 1:1 원스톱 종합상담을 진행합니다. 만 19세에서 39세 청년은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며 대면 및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진로 및 취업 상담, 이력서 첨삭과 면접 컨설팅 등의 집중 상담, 맞춤 구직 정보 등 종합적인 상담을 제공하며 무료 진로 적성 검사를 통해 AI가 분석한 맞춤 희망 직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영은 매주 월요일에서 토요일 오전 10시와 11시, 오후 2시와 3시 각 최대 50분간 실시되며 마포청년나루 누리집에서 가능한 시간을 확인한 후 신청하면 됩니다. 취업 준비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만큼 주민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시가 지역의 오랜 숙원 사업이던 대구 명복공원 현대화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대구 명복공원 현대화 사업 기본 방향은 건물 전체 지하화와 지상 산책로, 쉼터, 체육시설 등 자연 친화적 공간을 조성하고 화장로 증설, 유족 대기실 확장, 식당, 카페 등 편의시설 설치 등입니다. 시는 기본계획 수립 등 행정 절차 용역비를 2024년 예산에 반영하고 향후 타당성 조사, 중앙투자심사와 개발제한구역 관리계획 변경 승인 등을 거친 후 2026년 착공할 계획입니다. 현대화 사업이 완료되면 시설 부족으로 타시도 화장장을 이용하거나 4, 5일장을 치러야 했던 불편이 해소되고 유족 대기실 등 편의시설이 확충돼 시민 만족도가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제236차 강원특별자치도 시군의회 의장협의회 월례회가 횡성군 의회에서 개최됐습니다.
도의장협의회는 각 시군의회의 현안과 의정 발전을 위한 공동노력을 위한 의장단 회의로 매월 시군별 개최지를 달리해 열립니다. 이날 열린 회의에서는 강원특별자치도 시군협의회 의장협의회 회칙 개정과 지역 간 수도요금 격차 해소 촉구 건의문, 강원 오페라하우스 건립 촉구 결의문 채택에 관한 논의가 이뤄졌습니다.
횡성군이 KTX 횡성역에서 을지연습의 일환으로 폭발물 테러 대응 민관군경 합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국지도발 대응 역량 및 안보 위협 대응 능력을 강화하기 위한 것으로 을지연습 기간에 이뤄졌습니다. 이날 훈련은 실제 상황에 대한 대응력을 높이고자 9개 유관기관과 부대가 참여했으며 민관군경 유기협조 지원 체계를 구축하는 초동조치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한편 2023년 을지연습은 8월 21일부터 24일까지 이뤄졌으며 불시 비상소집훈련을 시작으로 을지연습과 연계한 전국 동시 민방위 훈련 등이 실시됐습니다.
계속해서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북의 정부 예산이 지난해 8조 원을 사상 최초로 돌파한 이후 2년 연속 8조 원대를 기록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총 8조 원대 내년도 정부 예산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충청 내륙 고속화도로의 조기 완공과 방사광 가속기 완공 등 핵심 현안에 대해 의미 있는 수준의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아울러 사각지대 없는 복지 서비스 제공과 청정환경 조성을 위한 사업 예산도 다수 확보했고, 반도체, 2차 전지, 바이오 산업의 경쟁력을 제고하기 위한 예산도 확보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앞으로 있을 2024 정부 예산안의 국회 논의 과정에서 K바이오스퀘어 조성 등의 사업에 필요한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 역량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또 추가적인 예산 확보가 필요한 중부고속도로 확장과 국립소방병원 건립 등도 국회 심사 과정에서 최대한 많은 예산이 반영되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추석 명절 기간 유동인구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충청북도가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충청북도가 롯데마트 용암점을 비롯한 6개 시설물에 대해 표본 점검을 실시하고 그 외 시설물에 대해서는 각 시군이 자체적으로 점검할 예정입니다. 중점 점검 사항은 시설물의 손상, 균열, 누수 여부, 전기시설의 정상 작동 여부 등입니다. 안전점검 실시 결과 경미한 사항에 대해서는 즉시 시정 조치하고 중대한 사항은 사용을 제한하고 위험 요인이 완전히 해소될 때까지 추적 관리할 계획입니다.
충북관광 5천만 시대 도약을 위해 충청북도와 한국관광공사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 기관은 지역 관광 활성화를 공동 목표로 협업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충북의 관광 콘텐츠 개발, 관광정책 및 관련 정보 공유, 외래 관광객 유치 지원 사업 등으로 충북 관광 활성화를 위해 상호 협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김 지사는 충북에는 757개의 호수가 있고 백두대간이 자리해 무수한 관광자원을 보유하고 있다며 한국관광공사와의 협약을 통해 충북이 관광 중심지로 거듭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상북도가 지역의 항공우주산업 육성을 위해 한국항공우주산업진흥협회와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경상북도와 한국항공우주산업진흥협회가 지난 31일 경북도청에서 경북 항공우주산업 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에 따라 경상북도는 도내 유망 중견 중소기업을 발굴해 기존 전자반도체 산업의 영역을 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부품 소재 분야로 확산할 계획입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대구 경북 신공항을 중심으로 기존 산업을 고도화하고 신시장을 개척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경상북도가 국회 입법조사처와 업무 협약을 맺고 지방시대 정책과제를 발굴해 입법화하는 데 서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경상북도가 지난 31일 도청에서 국회 입법조사처와 상호협력 업무협약식을 체결하고 지방소멸 방지를 위한 정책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행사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박상철 국회 입법조사처장 및 관련 전문가 등이 참석했습니다. 경북도와 국회 입법조사처는 협약을 통해 지방의 입법과제에 대해 공동연구와 세미나 개최 등을 통해 정보를 교류하고 정책 입법과제 해결을 위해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어진 토론회에는 하혜수 경북대 교수가 좌장을 맡고 김민석 경북도 정책실장 등이 참석했으며 주제 발표에서는 KUCT 프로젝트, 지역특화형 비자 사업 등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상북도와 경주시, 진영산업이 경주의 차량용 단조부품 공장 건립을 위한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상북도와 경주시는 지난 31일 경주시청에서 주낙영 경주시장과 이달희 경상북도 경제부지사, 진영산업 대표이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차량용 단조부품 생산공장 건립을 내용으로 하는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진영산업은 오는 2025년까지 경주 명계 3 일반산업단지에 800억 원을 투자해 내연 기관차와 전기차 부품 생산 공장을 건립하고 160여 명을 신규 고용할 계획입니다. 한편 1976년 설립된 진영산업은 엔진과 미션, 조향장치에 들어가는 부품을 만드는 중견기업으로 국내 5개, 중국 2개 법인을 두고 있습니다. 이어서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한국에너지공대 출연금 등 호남의 주요 예산과 사업이 잇따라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정부를 향한 지역 의원들의 질타가 쏟아졌는데요. 이어 지역 의원들은 정율성 역사공원에 대해서도 이념 공세를 멈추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종합정책 질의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종합정책 질의에서 호남 예산 삭감과 홀드에 대한 비판이 터져나왔습니다.
저해를 조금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김경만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한국전력과 자회사가 에너지공대 출연금을 480억 원 넘게 줄였고 산업통상자원부도 내년 예산을 30% 삭감하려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아울러 광주의 미래차를 포함해 전국 5개 소부장 특화단지 내년 예산이 턱없이 낮다고 지적했습니다.
최근 한국은행도 올해 경제 성장률을 보셔야 되는데 방금 보여주신 저
5개 소부장 특화단지 테스트베드 예산은 170억 원으로 한 단지당 30억 원 수준이며 인재 양성 예산은 아예 반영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전환되는 과정에서 인력을 재교육하고 재배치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력 양성 사업 예산 반영될 수 있도록 한번 살펴봐 주시기를 말씀드리고요.
정부 반대에 부딪힌 정율성 역사공원에 대한 지역 의원들의 비판도 이어졌습니다.
광복절이 지금 15일이 지났고 그리고 어제가
이영석 의원은 역사공원이 정율성의 공산당 전력을 찬양하려는 의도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정율성의 공산당 전력을 찬양하려는 의도가 아니에요.
아니 그 알고.
단순하게 정율성이 광주에서 태어났다는 것, 그리고 또 정율성의 음악성을 고찰하는 목적인 것이죠.
정부와 여당이 예산과 이념으로 호남을 홀대한다는 비판이 커지는 가운데 국회가 심의를 통해 호남 예산을 얼마나 확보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e스포츠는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될 정도로 명실상부 스포츠의 한 분야로 자리 잡았는데요. 광주 지역 2개 고등학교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e스포츠 학교 운동부를 창단해 체계적인 e스포츠 인재 육성에 돌입했습니다.
온라인 게임에 빠진 학생들을 게임 중독이라고 걱정했던 과거와 달리 e스포츠는 말 그대로 스포츠로 자리 잡았습니다. 대학들이 앞다퉈 e스포츠 학과를 개설할 정도로 유망한 진로로 인식됐고 다음 달 개막하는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는 정식 종목으로 채택됐습니다. 여기에 발맞춰 광주 지역 고등학교 두 곳이 전국에서 처음으로 e스포츠 운동부를 창단했습니다. 광주공고와 광주자연과학고가 e스포츠 동아리 활동을 하던 학생들 가운데 선수를 선발해 정식으로 운동부를 만든 겁니다. 주 종목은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저희 팀원들을 정말로 믿기도 하고 이제 이게 학창 시절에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해서 지원을 해서 이제 팀 창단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e스포츠 산업 쪽으로 진로를 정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많은 경험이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은 학생들의 다양성을 존중하는 교육을 위해 e스포츠부 창단을 승인했습니다. 선수 육성뿐 아니라 학생들이 e스포츠 분야로 진학하거나 진로를 선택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기존의 우리 엘리트 체육의 운동선수처럼 이 아이들이 많은 대회를 경험하고 또 그 경험들을 통해서 또 실업팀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고 그에 따른 이제 진로 개척을 위해서 꾸준한 노력을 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
전국 최초로 e스포츠 학교 운동부가 광주에서 창단되면서 광주 지역 학생들은 스포츠이자 유망산업으로 자리 잡은 e스포츠를 학생 때부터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게 됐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등 보행자 보호가 필요한 곳에 우회전 신호등이 설치됐었죠. 3개월간 시범 운영한 결과 안전 효과가 입증된 곳이 있는가 하면 정체만 심해진 곳도 있었습니다. 광주경찰청은 효과가 입증된 학교 주변 등에서 우회전 신호등을 확대 운영할 계획입니다.
광주 서구의 한 초등학교 인근 우회전 신호등. 우회전 신호가 들어오자 기다리던 차량들이 연이어 빠져나갑니다. 광주경찰청이 올해 4월부터 광주 시내 5곳에 우회전 신호등을 설치하고 시범 운영한 결과 대부분 지역에서 보행자 안전이 향상되는 효과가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회전을 이렇게 단속을 하니까 더 차가 더 서행을 하고 더 안전하게 간다는 것은 그 점은 안전하고 더 좋죠.
설치 전 일시정지 규칙을 준수한 차량이 평균 절반도 안 됐지만 설치 이후에는 대부분 우회전 신호를 지켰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효과만 있던 건 아니었습니다. 영광통 사거리에서는 출근 시간대 최대 125m였던 정체가 신호등 설치 이후 320m까지 3배 가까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광주경찰청은 평소 교통량이 많고 정체가 심한 교차로에서는 우회전 신호등 설치가 맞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번 시범 운영 결과를 바탕으로 마련한 우회전 신호등 설치 기준은 전방 횡단보도가 한 개소인 곳, 우회전 전용차로가 있는 곳, 대기 행렬로 인한 차량 정체가 없는 곳에 효과적이라는 결과도 얻었습니다.
광주경찰청은 시범 운영 분석을 바탕으로 어린이 보호구역과 일반 도로 등 6곳에 우회전 신호등을 신규 설치해 올해 안에 10곳에서 확대 운영할 계획입니다.
여수시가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로 인해 위축된 수산물 소비 활성화 대책을 위한 협약을 여수 산업단지 공장장 협의회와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여수시는 어민을 지원하기 위해 여수 수산물을 우선적으로 소비하고 지역 수산물 식당을 이용하는 등 수산물 소비에 적극 참여할 계획입니다. 2023 국제 섬포럼 인 여수가 전환의 시대, 섬 생태계의 회복력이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올해로 5회째를 맞이하는 이번 행사는 지속 가능한 미래 섬 발전 방향 모색을 위해 전환의 시대, 섬 생태계의 회복력이라는 주제로 개최됐습니다. 뉴질랜드와 네덜란드, 피지, 그리스, 한국 등 전 세계 5개국의 섬 해양 생태계 분야 전문가가 참여했으며 섬 생태계 변화와 위기, 섬 생태계 회복을 위한 노력 등을 논의했습니다. 여수시가 축산인 350여 명과 함께 여수형 축산산업 발전 다짐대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축산인 연합회 창립총회에서는 깨끗한 축산 농장 조성을 통해 안전한 축산물을 생산하고 환경오염을 최소화하는 방안을 의논했습니다. 또한 아름다운 미항여수에 걸맞은 여수형 축산산업 육성 등의 의지를 담은 구호를 제창하고 축산농가의 화합 등 친환경적 축산산업 육성을 다짐했습니다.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제주 지역 대학 기업 등과 함께 미래산업 발전을 견인하기 위한 제주지역협업위원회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제주도가 지자체 대학 협력 기반 지역혁신 사업인 제주지역협업위원회 위촉식 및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제주지역협업위원회는 지역 인재를 양성하고 기술을 개발하는 등 지역혁신 사업과 운영 관련 사항을 심의 의결합니다. 위원회는 도내 대학 총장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등으로 구성됐으며 주요 사업 계획을 수립하고 주요 예산을 조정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핵심 분야 사업단 전담 인력 공개 채용, 기업, 대학, 지역혁신기관들과 협업하는 기술개발 사업 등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제주도가 성평등을 위한 양성평등 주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제주도가 함께해요 성평등 빛나는 제주를 슬로건으로 성평등을 위한 다채로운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오영훈 도지사, 김경미 도의회 보건복지안전위원장 등 200여 명이 참석했으며 성평등 공감 콘서트와 기념식 퍼포먼스 등을 진행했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제주도가 양성평등 진흥 유공으로 대통령 기관 표창을 수상했다며 성평등한 사회가 우리 사회의 보편적 가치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제주도는 이날 기념식을 시작으로 양성평등 인식 확산을 위한 성평등 공감 콘서트, 캠페인, 토론회, 명사특강 등 도민 참여형 문화 행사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당뇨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수면의 질이 혈당 수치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숙면을 취할 때 나오는 뇌파의 결합이 다음날 아침 혈당 조절 능력 향상과 관련이 있었는데요. 혈당을 낮추고 지방을 연소하려면 자정 전에 잠드는 것이 좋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